조선변란사 천주교 탄압의 보복으로 프랑스군이 강화도에 침입한 병인양요. 병인양요는 고종 3년인 1866년에 흥선대원군의 천주교 탄압에 대한 보복으로 프랑스군이 강화도에 침입한 사건입니다. 1866년 초 대원군은 천주교 금압령을 내려 프랑스 신부와 조선인 천주교 신자 수천 명을 학살했는데 프랑스 선교사 12명 중 9명이 처형되어 한국과 프랑스의 군사적 충돌로 이어졌습니다. 1차 원정에서 군사정보를 수집한 프랑스 군대는 2차 원정에서 막강한 화력을 앞세워 강화부를 점령했습니다. 이에 조선군은 기병작전으로 강화도를 수복할 계획을 세우고 정족산성에서 프랑스 군대를 격퇴했는데 우리 역사상 최초로 서구 제국주의 침략 세력을 격파한 전투입니다. 1866년 초에 대원군은 천주교 금압령을 내려 프랑스 신부와 조선인 천주교 신자 수천 명을 학살했는데 프랑스 선교사는 12명 중 9명이 잡혀 처형되었으며 3명만이 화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 3명 중 리델이 중국으로 탈출해 주중 프랑스 함대 사령관 로즈에게 박해 소식을 알리면서 보복 원정을 촉구했고 로즈가 대함대를 이끌고 내침, 한불 간의 군사적 충돌이 야기되었습니다. 프랑스 공사 벨로네는 청국의 승인을 받고 조선이 병인 박해를 단행하였으므로 병인 사옥의 공범자라고 청국 정부를 규탄하자 조선에 대해 선전포고를 하고 로즈 제독에게 응징 원정을 결행할 것을 명했습니다. 그러나 청국은 조선은 중국의 조공국이지만 정치적으로 독립국가이며 공범 사실은 사실 무근이라고 하면서 거병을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이에 프랑스는 조선과 수교 관계가 없다는 점과 조선은 정치적 독립국가라는 점 등을 들어 프랑스 정부의 직접 개입 없이 로즈의 주재하에 군사적 응징 원정을 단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로즈의 제1차 원정은 강화해협을 중심으로 서울까지의 수로를 탐사하기 위한 예비적 탐사 원정이었습니다. 로즈는 군함 3척을 이끌고 9월 18일부터 10월 1일까지 서울 양화진 서강까지 올라와서 세밀한 지세 정찰과 수로 탐사 끝에 지도 3장을 만들어 돌아갔습니다. 로즈는 10월 5일에 한강 봉쇄를 선언하고 10월 11일에 제2차 조선원정길에 올랐습니다. 군함 7척 탐제 대포신문 총병력 1000명, 향도 및 수로 안내인으로 리델 신부와 조선인 천주교도 최선일, 최인서, 심순여 등 3명을 대동했습니다. 로즈는 10월 16일에 강화부를 점령하고 포고문을 발표했고 조선이 선교사 9명을 학살하였으니 조선인 9,000명을 죽이겠다는 강경한 응징보복 의지를 보였습니다.
9월 18일엔 프랑스 측이 함정 2척과 해군 육전대원들로 한성근과 지홍관이 병사 150명과 함께 지키던 문수산성을 공격했습니다. 프랑스 해군이 빠르게 사격해 전사자 3명에 부상자 2명이 나왔는데 조선 군대는 후퇴하고 프랑스 해군은 문수산성을 불살라버렸습니다. 이 패배로 사실상 강화도는 프랑스 해군의 손아귀에 들어갔고 이시원과 이지원 형제가 분노하여 음독 자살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9월 22일에 광성진과 갑곶진을 점령해 불태웠고 조선배를 보이는 대로 포격해 격침시켰습니다. 조정은 급히 4,000명의 지원군을 급파했지만 조선군은 한양으로 이어지는 길목만 사수하며 강화도에 들어갈 엄두도 내지 못했고 조정은 강화도를 무력하게 내준 장수들을 처벌하며 분풀이를 했습니다. 기고만장해진 프랑스 해군 육전대는 강화도 곳곳의 민가를 비롯한 주요 방어진지를 무너뜨리고 방화로 무력화시켰습니다. 또한 용진진, 갑곶진, 초지진, 덕진진, 광성보, 철곶보, 월곶진을 비롯한 성곽과 요새, 돈대, 관청, 창고, 장대, 심지어 국왕이 머무는 강화행궁에도 불사르고 왕실 도서관인 외규장각의 약탈을 자행했습니다. 사태가 위급하자 정부는 순무영을 설치, 대장의 이경하, 중군의 이용희, 천총의 양헌수를 임명해 출정하게 했는데 양헌수는 제주 목사로 있다 천총에 임명되어 통진부에 진을 치고 강화도 수복 계획을 구상했습니다. 강화부를 점령한 프랑스군은 10월 26일에 문수산성 전투에서 조선군을 압도했는데 프랑스군의 총포 화력을 당할 수 없어 강화도의 관리군인 백성이 모두 피난해 강화도는 프랑스군의 독무대가 되었습니다. 이때 양헌수는 화력면에서 열세인 조선군이 프랑스군을 제압하려면 기병작전이 아니고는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어윤방략으로 강화도를 수복할 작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그는 대군을 이끌고 덕포에서 비밀리에 심야 잠도 작전을 전개, 강화의 협을 건너 정족산성에 잠입했는데 드디어 11월 7일 프랑스 군대가 눈치채지 못한 가운데 549명의 군대가 정족산성에 들어갔습니다. 양헌수는 정족진을 결성한 뒤 남문에는 초관 김기명 지휘하의 포수 161명, 동문에는 초관 이렴 지휘하의 포수 150명, 서문과 북문에는 초관 이대흥 지휘하의 경군 및 향군 157명을 배치, 매복하게 했습니다. 조선군이 강화해협을 건너가 정족산성에 농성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은 로즈는 올리비에 대령에게 정족산성 공격을 명했는데 11월 9일 올리비에는 경무장한 채 정족산성 공략에 나섰습니다. 조선군이 동문과 남문으로 쳐들어오는 프랑스군에게 일제히 포격을 가하면서 일대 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정족산성에서의 접전 결과 프랑스군은 전사자 6명을 포함하여 60에서 70명의 사상자를 내었으나 조선군의 피해는 전사자 1명, 부상자 4명뿐이었습니다. 정족산성 승첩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첫째, 화력면에서 열세인 조선군이 연전연패를 하다가 양헌수의 뛰어난 전략에 의해 근대식 병기로 장비한 프랑스군을 격퇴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정족산성 패전을 계기로 로즈 함대는 원정을 포기하고 강화도에서 철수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프랑스군은 10월 14일 상륙 이래 거의 한 달 동안 강화부를 점거했지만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로했기 때문에 정족산성을 재공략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1월 12일 함대를 철수하고 말았습니다. 프랑스군은 강화도 철수 시 고도서 345권과 은괴 19상자 등 문화재를 약탈해 갔는데 로즈의 조선 원정은 11월 21일 제2차 원정이 끝날 때까지 무려 2개월여에 걸친 장기 원정이었습니다. 원정을 끝내고 청국으로 돌아간 로즈는 선교사 학살에 대한 응징적 보복이 성공적으로 수행되었다고 주장했으나 공사 벨로네를 비롯한 북경의 모든 외교관들은 그의 원정을 실패로 간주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외교적 견지에서 보면 수교 관계가 없는 조선으로 가서 조선 개항을 위한 입약 협상조차 벌이지 못한 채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둘째, 군사적 견지에서 보면 정족산성에서의 패전 직후 곧 함대를 철수하였다는 것이며 셋째, 종교적 견지에서 보면 선교사 학살에 대한 보복은커녕 천주교 박해와 쇄국 정책을 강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입니다. 무튼 이 싸움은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서구 제국주의 침략 세력을 격퇴하였다는 점에서 역사적 의의가 큰 전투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동남아는 물론 중국조차 아편전쟁 등에서 추풍낙엽으로 털리던 당시 극동에서 프랑스의 원정 함대를 전근대적 무기와 체제로 저지하여 전략적 승리를 거두었음은 의미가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선은 명확한 기술 격차에도 불구하고 지정학적 위치와 현장 지휘관의 전술에 힘입어 신승한 것임을 자각하지 못하며 기존 병기와 현재의 체제로도 막아낼 수 있다고 오판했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은 개혁개방의 적시를 놓치고 결국 망국의 길로 들어섰다는 점에서 그 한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조선변란사는 천주교 탄압의 보복으로 프랑스군이 강화도에 침입한 병인양요였습니다.